차례. 머릿말. 혼돈의 시대를 깨우는 화엄의 지혜. 일. 부처님이 오신 참뜻은? 부처님께서 세상에 오신 목적은 불교의 목적. 허망을 버리고 진실을 품는 길. 삼귀의. 지혜의 크나큰 힘. 지혜. 성불은 우주적 사건. 수행. 우주 법계에서 인간 중생의 위치. 삼계. 보시는 욕심을 조복받기 위한 수행. 보시바라밀. 삼라만상에 깃든 부처님의 자비심. 법계. 자비는 빗물처럼 차별이 없다. 무차별의 법비. 그릇된 확신이 중생의 가장 큰 병. 재상비상. 베품의 기쁨을 알아야 수행도 잘된다. 서원. 이. 깨달았다는 착각부터 깨라. 부처님은 지금도 이십사 시간 설법하고 있다. 비로자나불. 내 생각과 행동이 전 우주에 영향을 미친다. 번뇌와 업. 화엄경과 허블 우주망원경, 세계의 형상. 포교가 아니라 개혁이 필요한 때, 방편. 왜 화엄경이어야 하는가? 일승법. 깨달음을 얻었다고 착각하지 말라. 정각. 몸과 마음의 다섯 가지 작용. 오온. 빅뱅, 양자론, 프랙탈, 그리고 화엄경. 일중일체 다중일. 최고의 하드웨어, 녹슨 소프트웨어. 법. 인간이 원숭이보다 이타적일까? 아공. 삼. 상식에 어긋나면 불교는 없다. 부처님은 어떻게 생겼을까? 삼십 이상. 욕심이 불심인 양 착각하지 말라. 사홍서원. 어리석음은 가장 무서운 독. 삼독과 무명. 불교는 가장 현실적이고 적극적인 종교. 공. 본래 없으나 마음의 찌꺼기가 만드는 것. 업, 과보. 법문 많이 들었다고 자랑하지 말라. 다문. 보시는 투자가 아니며 계는 엄격한 것. 보시, 계행. 믿음은 불교의 시작이고 끝이다. 믿음. 종교가 상식을 무너뜨릴 수는 없다. 불생불멸. 법을 다른 사람에게 전하는 것도 수행. 전법.
사. 세간과 출세간이 둘이 아니다. 확신이 느껴질 때가 수행의 고비, 바른 도. 나는 중이고 너는 신도라는 분별심도 버려라. 분별심. 부처님 왈, 나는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 비설소설. 어느 마음에 점을 찍을 것인가? 과거심, 현재심, 미래심. 내 물건이 너무 커서 들어갈지 모르겠다. 중생심, 환화. 스티븐 호킹 박사와 불교, 과학불교. 구원의 관세음보살, 수행의 관세음보살, 천수경 관음신앙. 부처님이 주시려는 진정한 보배란 삼보. 세간과 출세간이 둘이 아니다. 불이법. 과학은 이제 종교에게 겸손해지기를 요구한다. 일체유심조. 오. 보살의 오십이 단계 수행. 보살의 열 가지 수행, 십지. 보살의 열 가지 믿음, 십신. 보살의 열 가지 머무름, 십주. 보살의 열 가지 행함, 십행. 보살의 열 가지 회향, 십회향. 부록 화엄 일승법계도 영원한 대자유인을 비판한다.